아, 좋다.
아, 여기까지 다 털렸네.
아, 나 눈깔만 줘. 다른 거 다 필요 없어.
어, 뭐야, 뭐야.
어, 뭐야? 어, 뭐야?
뭐야, 뭐야.
어, 뭐야? 어, 깜짝이야. 어, 겁나 맞았어, 나.
오, 존나 깜짝 놀랐네. 오케이, 한 명 기절. 오케이, 컷, 컷, 컷.
어, 나이스.
오케이, 잡았어. 이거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안 돼, 안 돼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힐템 있어?
응.
같이 제가 들어가 볼게요.
네, 셋이서 푸시해.
오케이, 잡았어, 잡았어.
어,
잡았어요?
어.
아.
맞아.
저 새끼를 내가. 아!
아야, 아야. 어여, 아야, 내가 죽었다, 이거. 이거 죽었다. 아유.
어, 쟤 안 죽어?
아.
아, 근데, 어, 온다.
쟤 잡는다.
죽는다.
온다, 뒤!
오른쪽.
어,
언덕에 하나, 언덕에 있는 애 하나 죽겠다.
붙는다, 또 뒤.
컨테이너 위에 올라가면 돼. 고패,
어, yes.
와.
이야, 나이스.
검사 잡았지?
못 잡았어. 못 잡았어.
못 잡았어?
어. 오케이, 잡았고, 한 명.
왜 안 보이지?
어?
어,
오,
야, 너 왕 그러다 죽는다.
뭐야?
아파!
슈팅이 하나 있어, 슈팅이.
<laughs>
오케이. 야, 바로 죽었어. 자, 쟤 너무 싸우고 싶은데? 345.
쏠까? 저 쏘자, 쏘자.
어.
잠깐만. 쏴?
어. 오케이, 잡았고. 오케이, 컷, 컷, 컷. 바로, 바로 컷.
오케이. 바로 죽었고.
아, 저,
저기 있다.
와.
나이스. 나오겠다.
이렇게.
밖에 나왔어.
나왔다.
하나 기절. 나무 뒤 기절. 하나 어딘지 모르겠어.
어?
어? 야, 끝났다.
둘 다 잡았어.
어.
하나가 없네.
어, 아. 와우. 야, 다 잡았고, 한 명 남았고.
다 잡았고. 1대1.